에스겔 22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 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에 피를 흘려 벌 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찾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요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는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에서 부모를 없인 여겼으며 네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없인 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자기 아버지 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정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 받은 자도 있었으며, 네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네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네 마음이 견디겠느냐 네 손이 힘을 잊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문 나라 가운데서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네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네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풀무불 가운데 있는 노시나 주석이나 쇠나 나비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 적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노시나 쇠나 나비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놓고 불을 붙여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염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서 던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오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이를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일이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치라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으도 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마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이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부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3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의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천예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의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으니, 그 이름을 말하면 오홀라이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 이니라. 올라가니게 속하였을 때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곧 그의 이웃 아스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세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아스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 에곱 사람과 동심함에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은 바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왕을 맞이하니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어느. 그의 정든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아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라. 그 아우 오홀리아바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가늠함보다 그 가늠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 졌느니라. 그가 그의 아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돌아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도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을 곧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다 준수한 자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그 사랑하게 되어 사주를갈대아 사람들에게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그리 같은 그의 음영을 나타내며 그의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영을 더하여 젊었을 때곧애굽땅에서 행받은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낙이 같고 그의 정수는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더라. 네가 젊었을 때 행음하여 애굽사람에게 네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는 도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실어하던 자들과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나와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갈디아 사람과 바벨론 사람 등 모든 부리 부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아수르 사람 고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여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와서 너를 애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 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너를 향하여 칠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네 고아키를 깎아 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려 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의 사람이어 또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한 받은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 내 곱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겨. 으로 어서네 음행에 벗은 몸곧네 음란함에 행한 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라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할 쓴즉 내가 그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여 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숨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형 사마리아의 잔곧 놀람과 패망의 잔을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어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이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여 와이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여 호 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뒤에서 버렸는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에 질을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흘나와오흘바발 심판하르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의 행음하였으므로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랐으며 그 외에도 그들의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수를 돌어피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내 그 우상에 들인 그날에 내 성수에 들어와서 돌어폈을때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또 사자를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평이 짓거리고 즐거웠으며. 또 광야에서 잡류와 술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내가 음행으로 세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음하는도다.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온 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은즉 의인이 간통한 여자를 재판함 같이 재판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함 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 당하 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을 깨어. 너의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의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